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이 단원의 G seven 과정입니다. 이 시간에는 전 시간에 이어서 오 다시 사 회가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오 장에서 생각을 바꾸면 현장이 바뀐다, 이런 주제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생각의 현장들, 그러니까 생각이 바뀌면 현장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다른 생각을 하면 현장이 바뀐다. 고정적 생각을 하면 계속 그 방향으로 가지만 생각이 바뀌면 다른 방향으로 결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장의 두 번째 부분에서는 어느 부분을 보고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또 생각과 평가가 또 달라진다. 이 내용을 우리가 살펴봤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세 번째 내용으로서, 자, 어떤 일을 만났는가 보다는 어떻게 생각하는가의 결과가 달려있다. 네, 그러니까 하나는 전체적인 입장에서 생각이 바뀌면 행동과 결과가 바뀐다. 지금 무엇을 생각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행동이 그렇게 나타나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어느 부분을 보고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 자, 세 번째는 어떤 일을 만났느냐 보다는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 자, 사람의 성공 실패를 세상은 보통 좋은 환경에 있느냐 나쁜 환경에 있는가로 그 기준을 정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 물론 힘들고 어려운 환경보다는 좋은 환경이 있다면 여러 가지로 유익이 될 수 있죠. 그러나 인생의 진정한 성공과 실패의 갈림길은 부딪힌 환경의 어느 부분을 보고 어떻게 해석하는가에 달려 있다는 거죠. 세상의 모든 환경은 빛과 어두움이라는 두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그림이 어두움과 밝음이 조화를 이루어 만들어지는 것과 같은 이치죠. 그래서 좋은 환경이라고 하는 것 속에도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있고, 나쁜 환경이라고 하는 것 속에도 역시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어두운 부분을 계속 보는 사람은 어둡게 결과를 만들고, 밝은 부분을 보는 사람은 밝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자, 델마 톰슨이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제가 쓴 책 속에서 자주 등장을 합니다. 이게 좋은 이제 예예요. 어, 자, 이 델마 톰슨이라는 사람은 전쟁 중에 자기 남편이 군인인데 남편을 따라서 모하비 사막 근처에 있는 육군 훈련소에 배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남편을 따라서 이 부인도 그곳으로 옮겨졌죠. 그런데 그 지방이 너무 싫었습니다. 너무 비참했고, 자, 남편이 사막으로 훈련을 나가면 에, 나는 오두막집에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 선인장의 그늘까지도 섭씨 오십 도라는 심한 무더위고 고작 이야기 상대라야 멕시코인과 인디언뿐인데다가 그것도 영어는 아예 통하지도 않았던 거죠. 그런가 하면 바람이 그치지 않아 음식은 말할 것도 없고 호흡하는 공기에도 모래가 서걱거릴 정도였습니다. 나는 자신이 너무나 비참하고 슬픈 생각이 들어 부모님께 편지를 써서 아무래도 참을 수 없으니 다시 집으로 돌아가겠다. 이런 곳에 있으려면 차라리 교도소가 낫겠다고 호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회답은 다음 두 줄의 문장이었어요. 하지만 나는 평생을 두고 잊지 못할 것입니다. 자, 아버지가 이제 답장을 썼는데 이렇게 썼습니다. 두 사나이가 교도소 창문으로 밖을 바라보았다. 한 사람은 진흙탕을, 다른 한 사람은 하늘의 별을 보았다. 나는 이 문장을 몇 번이나 되풀이 읽고는 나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리고 나는 현재의 상태에서 무엇이든지 좋은 점을 찾아내려고 결심을 했죠. 별을 찾으려고 한 겁니다. 그러는 사이에 나는 지역 토인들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반응은 나를 놀라게 했죠. 내가 그들의 편물이라든가 도자기에 대해 흥미를 보이면 그들은 여행자에게도 팔지 않는 소중한 것들을 이것저것 마구 나에게 선물로 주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또 선인장, 유카, 요시아 나무 등의 기묘한 모양을 연구했죠. 그리고 마르모트라는 풀에 대해서도 조사를 해보고 산의 일몰을 바라보기도 하고 몇백 년 전 그 옛날 사막이 바다였었던 때에 남겨진 조개 껍질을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대체 무엇이 이렇듯이 놀라운 변화를 나에게 가져왔을까요? 모하비 사막은 변하지 않았는데 말이죠. 인디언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변한 거죠. 내가 마음을 바꾼 겁니다. 생각이 바뀐 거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함으로 나는 비참한 경험을 나의 생애 가장 즐거운 모험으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나는 내가 발견한 새로운 자극에 자극되고 새로운 세계에 자극되고 흥분되었습니다. 나는 너무도 흥분하여 그것을 소재로 해서 빛나는 성벽이라는 소설을 쓰기도 했죠. 난 나 자신이 만든 교도소에서 창문을 통해 별을 찾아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상황은 바뀐 게 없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보낸 편지를 보면서 생각을 바꾼 거죠. 그래, 진흙탕을 보지 말고 하늘의 별을 보자.
부정적인 면을 보지 말고 긍정적인 부분을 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여인은 그것이 완전히 자기 인생에 아주 새로운 전환점을 만드는 계기로 삼을 수가 있었던 거죠. 자, 네 번째는 자, 다른 것을 해보면, 다른 길로 가보면, 환경을 바꿔보면, 시간이 지나면 생각이 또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걸 해보면 또 바뀌는 거예요. <clears throat> 생각이 바뀌기 원한다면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다른 길을 가보라. 다른 사람을 만나보고 다른 것을 해보면 또 다른 생각을 가질 수가 있다. 감정도 바뀔 수 있죠. 답답하다고 속상하다고 그 자리에 그냥 있지 말고 일어나서 다른 길을 또 걸어가 보는 겁니다. 다른 환경을 또 접해보는 거죠. 책을 펼치고 다른 정보들을 또 대해봅니다. 뭔가 현실이 변화되고 발전하기를 바란다면 그 자리에 앉아 있지 말고 일어나서 새로운 길을 걸어보는 겁니다. 새로운 환경을 대해보는 거죠. 발전된 환경만 보지 말고 전혀 발전되지 않은 영역들도 보라. 자, 우리는 발전된 환경이 편하고 좋아요. <clears throat> 그런데 나 자신에게 새로운 발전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발전된 환경은 편하고 좋습니다. 근데 나에게 새로운 아이디어를 쓸 수 있는 기회를 주지 못하는 거죠. 근데 반대로 어렵고 힘든 환경은 불편하지만 그러나 나에게 뭔가를 개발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것이죠. 세상에는 사용해본 방법보다 네, 사용해보지 않은 방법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인생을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하면 된다. 인생은 플러스 마이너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같은 김밥인데 어떤 사람은 그것에 새로운 재료를 넣어 달인이 되기도 하고 도시락을 만들어 팔지만 어떤 사람은 도시락의 음식을 캐릭터 형태로 만들어 팔기도 합니다. 자, 세상에는 사용해본 방법보다 사용하지 않은 방법이 훨씬 더 많다는 거죠. 자, 다른 방법, 새로운 방법을 항상 그래서 찾아보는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기법을 사용해보면 어떤 것이 생길까를 생각해보고 한 가지만 생각하지 말고 그것에 다른 것을 융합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제삼의 현장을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하죠. 과학과 예술이 합쳐졌을 때는 어떻게 되는가? 예술과 의학 혹은 수학이 합쳐졌을 때는 어떻게 될까? 비즈니스와 심리학 혹은 심리학과 기타 내용들이 합쳐지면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인가? 그러니까 이렇게 <clears throat> 다양하게 생각을 바꿔보면, 다른 것을 시도해보면 생각도 바뀌고, 바뀐 생각을 가지고 또 시도를 해보면은 결과가 또 달라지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지티에스 묵상에서 숨겨진 비밀 찾기가 있습니다. 세상은 에, 실행해본 방법보다 실행하지 않은 방법이 훨씬 더 많다는 것 기억해 두시고, 오늘도 생각을 한번, 어떤 문제가 부딪혀 있거나 일이 잘 안 풀리거나 그러면은 생각을 한번 바꿔보십시오. 바꿔본다면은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 시간 말씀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